이기모 지난 이야기. 사탈린과 변사체의 싸움을 피해 어떠한 건물로 들어간 이준서와 친구들. 그리고 다시 지하철로 돌아가는데.
으, 겨우 도망쳤네.
야, 엄동동, 거기서 뭐하냐?
일진, 나 아이템 얻었다? 부럽지?
네가 한 개 찾을 동안 난 두 개 찾았다, 임마.
음,
됐고, 이제 뭐 할래?
아이템이나 더 찾자고.
Let's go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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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가? 아, 어, 저 소탈리잖아. 저 누구지?
야, 넌 저놈을 몰라? 일 학년 사 대 최고 이 위, A급 최고잖아.
뭐, 최고? 지랄 똥 싸네. 어떻게 사람 이름이 최고냐?
내 이름은 일진이거든.
닥쳐, 이 새끼야.
하, 그래서 네가 특 A급 달려고 여기 왔다고?
당연하지. 그거 말고 더 할 게 있겠냐? 아니 근데 잠깐만. 그런데 여기 쥐새끼 두 마리가 숨어있는 것 같거든?
뭐, 지새끼? 어디?
저기 저 나무 뒤에 숨어있는 것 같단 말이야.
야, 일진아, 우리 들킨 것 같은데.
에이, 지랄 마.
이 꼴을 보고도 지랄이라는 소리가 나오냐?
음.
뭐야, 진짜였네?
하, 어쩌지?